직선 도로상에서 두 개의 자동차가 서로를 향해서 움직이고 있습니다. 두 자동차 사이 간격이 200m인 순간 두 자동차의 운전수가 서로를 발견해서 동시에 브레이크를 밟습니다. 그래서 두 자동차는 충돌을 하지 않고 결과적으로 멈춥니다. 이렇게 결과적으로 멈췄을 때 두 자동차 사이 간격이 어떻게 되는지 정확히 보도록 하겠습니다. 편의상 왼쪽 자동차를 A로, 오른쪽 자동차를 B로 부르겠습니다. 동시에 브레이크를 밟는 시점을 t equal 0으로 선택하겠습니다. 이렇게 했을 때 두 자동차의 속도가 어떻게 변하냐면 자동차 A는 t equal 0인 순간 플러스 X 방향으로 40m/s의 속력을 갖고 움직이고 있었고 브레이크를 밟은 이후에 자동차 A의 속도는 이런 1차 함수로 변해서 브레이크를 밟아서 5초가 지난 시점에 멈춥니다. 자동차 B는 t equal 0의 순간 마이너스 X 방향으로 30m/s의 속력을 갖고 움직이고 있었고 브레이크를 밟은 이후에 자동차 B의 속도는 이런 시간 1차 함수로 변해서 브레이크를 밟아서 4초가 지난 시점에서 멈춥니다. 속도가 시간의 1차 함수란 말은 두 개의 자동차는 등가속도 운동한다는 뜻이죠. 가속도 A를 가지고 등가속도 운동하는 물체의 t equal 0일 때 속도가 V0라면 속도가 어떻게 되는지 알고 있는 t equal 0을 기준해서 임의 순간 t가 됐을 때 속도 V는 t equal 0일 때 속도 V0에 가속도에 t를 곱해서 더해버리면 되죠. 자동차 A 등가속도 운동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임의 순간 t일 때 자동차 A의 속도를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. T equal 0일 때 자동차 A는 플러스 X 방향으로 40m/s의 속력을 갖고 움직이고 있었죠. 그래서 임의 순간 t일 때 자동차 A의 속도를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. 여기는 t에 5초 대입하게 되면 자동차 A 멈추게 되게 되죠. 그래서 여기서 자동차 A 가속도 구해보게 되면 마이너스 8m/s 제곱입니다. 그러니까 이 그래프에서 빨간색으로 표시한 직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8m/s 제곱이라는 뜻이죠. 자동차 B도 마찬가지로 등가속도 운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임의 순간 t일 때 자동차 B의 속도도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습니다. T equal 0일 때 자동차 B는 마이너스 X 방향으로 30m/s의 속력을 갖고 움직이고 있었죠. 그래서 임의 순간 t일 때 자동차 B의 속도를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. 그럼 여기 t에 4초 대입하게 되면 자동차 B가 멈추게 되거든요. 그래서 자동차 B의 가속도 구해보게 되면 플러스 7.5m/s 제곱입니다. 그러니까 이 그래프에서 파란색으로 표시한 직선의 기울기가 플러스 7.5m/s 제곱이라는 뜻이죠. 등가속도 운동을 하고 있을 때 t equal 0일 때 위치가 x0라면 위치가 어떻게 되는지 알고 있는 t equal 0을 기준해서 임의 순간 t가 됐을 때 위치 x는 t equal 0일 때 위치 x0에 v0에 t를 곱하고 2분의 1 at 제곱한 세 항을 더해버리면 되죠. 자동차 A 등가속도 운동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임의 순간 t일 때 자동차 A의 위치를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습니다.
편의상 여기를 x equal 0으로 선택하겠습니다. 그러면 t equal 0일 때 자동차 A의 위치가 0이 되게 되죠. T equal 0일 때 자동차 A는 플러스 X 방향으로 40m/s의 속력을 갖고 움직이고 있었죠. 그리고 자동차 A 가속도 마이너스 8m/s 제곱입니다. 2분의 1까지 고려해서 임의 순간 t일 때 자동차 A의 위치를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. 자동차 B도 마찬가지로 등가속도 운동하고 있기 때문에 임의 순간 t일 때 자동차 B의 위치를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습니다. T equal 0일 때 자동차 B는 x equal 0으로부터 플러스 X 방향으로 200m 떨어진 위치에 있었죠. 자동차 B는 t equal 0일 때 마이너스 X 방향으로 30m/s의 속력을 갖고 움직이고 있었습니다. 자동차 B의 가속도 플러스 7.5m/s 제곱입니다. 2분의 1까지 고려해서 임의 순간 t일 때 자동차 B의 위치를 시간의 함수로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. 그럼 이제 여기 있는 t에 각각 5초 대입하게 되면 자동차 A가 멈췄을 때 위치 정할 수 있습니다. x equal 0으로부터 100m 떨어진 위치에서 멈추게 되고 여기 있는 t에 4초 대입하게 되면 자동차 B가 멈췄을 때 위치를 바로 정할 수 있게 되게 되죠. 그래서 자동차 B는 x equal 0으로부터 140m 떨어진 위치에서 멈추게 됩니다. 그러니까 이게 100m, 이게 140m라는 뜻이죠. 그렇다면 멈췄을 때 두 자동차 사이 간격은 40m겠죠.